자, 서울 양평 고속도로 특혜 의혹이 끝나지 않았어요. 예, 이 사안에 민주당 일타 강사 중 한 분입니다. 이소영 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계속 지금 파고 계시다면서요?
이소영입니다.
예.
네, 지난번에 그 출연해서 보따리를 한번 풀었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탄광에서 힘들게 캔 것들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 <laughs> 탄광에서 계속.
네.
뉴스는 지금 좀 자다드렸는데, 그러나 캐야 될 탄들은 아주 많다고 합니다. 예. 우선 이 영상부터 잠깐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이 용역사가 뭐길래 케이디아이 국책연구기관이 이 년에 걸쳐서 내놓은 결과를 두 달도 안 돼서 뒤집어서 새로운 안을 제시하고, 여당 의원님들은 줄기차게 이 용역사 증인으로 부르자는 얘기만 하고, 국토부 공무원들은 이 업체가 뭐 만들어야 될 보고서까지 대신 작성해줬다거나 미제출, 엉터리 제출 지금 묵인해줘가지고 징계까지 당하게 생겼고, 너무 이상해서 어떤 사람들이 도대체 있는 업체인지 제가 확인을 한번 해봤어요. 정책 임원 리스트? 근데 제 소름 돋을 정도인데 국토부 출신이 뭐 사장, 회장, 뭐 이, 이사 부회, 부사장, 도로공사 출신이 뭐 사장, 사장, 뭐 부사장, 엘에이치 출신도 한 열 명 있고요. 칠십팔 명의 전관이 막 바글바글해요. 이런 전관업체를 등에 업고 이 서울 양평고속도로 처가 게이트를 덮으려고 하는 게 아닌가. 저는 매우 의심스러운데 장관님 생각은 어떠세요?
저는 이분들을 알지도 못하고요. 이 내역을 알지도 못하고요.
자, 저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용역업체인데, 일개 용역업체가 어떻게, 어, 이 국책연구기관이 내놓은 예타를 뒤집느냐. 다들 이상하게 생각했죠.
그게 의문이었잖아요.
예, 첫 번째 의문 중에 하나인데.
케이디아이가 이 년을 했는데 이 용역사가 두 달 만에 뒤집은 거예요.
예.
근데 국토부랑 도로공사나 이런 정부 쪽에서는 아, 이 용역사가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했다.
했다. 예.
우리는 전혀 관여한 바가 없다. 우리 이 용역사랑 친하지도 않다.
음.
이제 이런 얘기를 해왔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결산 심사를 하면서 보니까 그 이 용역사가 용역사면은 당연히 발주 기간에다가 매월 뭐를 했습니다.
예.
뭐 진도 보고서도 보고해야 되고
보고를 해야죠. 그거 다 안 하면은 돈 안 줘요.
돈 안 주는 거죠.
예.
근데 월간 진도 보고서도 뭐 매월 제출도 안 했고 그 나중에 사후 제출된 것으로 보이는 보고서들 사이에 모순도 막 엄청나고 심지어는 그 비용 편익 분석을 할 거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도 하지도 않았어요.
어. 비용 편익 분석도 안 하고 지금 도, 노선을 바꿔버렸어요, 지금. 예.
네, 과업 지시서에 있는 내용이 제대로 하지도 않았는데 십팔억 육천만 원을 전액 그냥 백 퍼센트 준공했다라고 하면서 지급이 돼 있는 거예요.
어. 과업지서 하나라도 안 하면 돈 안 줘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그것, 그거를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도 부인할 수가 없으니까 이번에 결산을 하면서 여야 합의로 이 십팔억 육천만 원 준공됐다고 지급한 공무원 징계 요구한다. 이걸 이제 의결을 했거든요.
음. 음. 이 돈 왜 줬냐. 다 안 끝났는데 프로젝트 끝나고 나서 내야 될 서류도 안 냈구만.
네.
분명히 지급하지 말아야 될 돈을 지급했으니 공무원을 징계하자. 오케이.
네, 그 서류도 다 엉망이고 그 도대체 이 용역사 뭔데 이렇게 뭐 용역 제대로 하지도 않았는데 준공해주고 돈도 지급하나 이렇게 의문이 있었는데 정말 딱 공교롭게 그 즈음에 지명원이라고 하는 문서가 입수가 됐어요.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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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이 단어를 처음 들어봤는데 이런 용역사들이 이제 자기가 이제 시공업체로 지목되기 위해서 발주업체들한테 막 홍보하는 브로셔 같은 거를 지명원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지명원. 예. 아, 아, 우리 이렇게 실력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하는, 예.
네, 근데 이 동해종합기술공사라는 용역사잖아요.
예.
이 용역사가 올해 칠월 정도에 만든 걸로 추정되는 지명원이에요. 슬라이드 한번 보여주시면 여기 보니까 도로공사, 서울시, 엘에이치, 수자원공사 이런 전관 출신의 임원이 일단 열두 명이 있고요.
예. 어,
도로 에스오씨 부문의 사장이 조땡땡이라고 하는 분이에요.
네.
근데 이 조땡땡이 누구신가 한번 봤더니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도로공사에서 일 급으로 재직하시던 분인데 그만두고 한 달 만에 이 회사에 취업이 되세요.
네. 네.
그리고 그 이후 두 달 후에 이 회사는 서울 양평 고속도로 용역을 수주하게 되고요.
음.
그러고 나서 한 오십 일 만에 강상면 종점안이 등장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의원님 의심하시기로는 일단 전관이 가득한 업체이고, 그래서 아마도 이 특수관계였나 보다.
그리고
이 발주를 주는 사람들하고 특수관계 아니면 하여튼 뭐 잘 아는 사이였나 보다. 그리고 그중에서 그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도 있지 않, 않을까? 이렇게 의심하면서 포위망을 좁혀가시는 거네요, 말하자면.
저는 그게 조땡땡 사장님이신지 모르는데 요 다음 슬라이드까지 보여주시면 방금 보여드린 열두 분은 아마 직접 고용되신 분 같고요.
그건 모르겠지만, 예, 다음 슬라이드. 예.
이런 게 있어요. 정책 임원 리스트.
음,
저기에 칠십팔 명의 전관이 있거든요.
음,
근데 아마 이분들은 명함 사장님들이신 것 같아요.
음, 이름만 올려주거나 아니면, 예.
그러니까 네, 뭐 국토부 출신, 뭐 도로공사 출신, 뭐 엘에이치 출신 이런 분들이 칠십팔 명이 있는 건데 다 보면 직위가 뭐 회장, 부회장, 사장 뭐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음, 음, 음. 우리 네트워크가 막강하다. 이걸 보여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이 명함 파고 영업하다가 그중에 이제 실적 뭐 수주하거나 이런 게 생기면 인센티브 받고 이제 이런 분들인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을 뭐 칠십팔 명, 백 명 이렇게 거느리고 있는 엄청난 전관 카르텔 업체인 거예요.
음,
근데 전관이라는 게 전관들이 나와서 현직한테 영향을 미칠까 봐 우리가 이제 뭔가 제재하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반대로 현직들도 전관들하고 얼마나 끈끈한 관계겠어요.
나중에 자기가 퇴직하거나 하면은, 그렇죠.
가야 되니까.
예.
근데 이 전관과 현직들은 뭐 수십 년간 한 직장에서 근무해온 끈끈한 사람들인데 반대로 국토부나 도로공사에 있는 이 현직들이 이 용역업체에 있는 전관들한테 야, 이것 좀 이렇게 저렇게 해봐. 좀 이렇게 좀 매끄럽게 좀 이거 용, 뭐 종점 안 좀 이렇게 다양하게 해봐. 이렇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런데 지금까지 원희룡 장관은 이 용역사는 우리랑 아무 상관없고요. 정말 독립적으로 공정하게 이 합리적인 종점안을 제시한 겁니다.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을 증인으로 불러봅시다. 계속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음.
아니 근데 전관
그분들이 나오면, 어, 국토부 입맛에 맞는 증언을 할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증언 안 하겠어요? 그렇게?
예, 그렇겠죠.
그, 저렇게 접착제처럼 끈끈한 업체인데?
접착제.
그래서 지금까지 아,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막 상임위만 개최하면 저 용역사 부르자고 증인으로 부르자고 국정조사 필요 없다.
어,
당사자인 사람들 부르면 된다 그랬는데 아, 그렇게 했던 이유가 뭐구나 이렇게 감이 왔던 거죠.
어, 어, 그래서 그랬구나. 자, 그게 하나 있고, 자, 그러니까 이, 이 업체와 특별한 관계 아니었냐. 당신들이 국토부가 혹은 뭐, 어, 도로교통 쪽이 그래서 이런 그 설익은 보고서를 받아들인 거 아니냐. 근데 이제 물론 여전히 의문이 남죠. 그 설익은 보고서를 최초로 지시한 쪽은 누군가 여전히 의문이 남죠. 그죠?
그래서 이제 저의 고민은 뭐였냐면 이천이십이 년에 왜 종점이 변경됐지?
예. 예. 예.
이 질문에 매몰되면 진도가 잘 안 나가는 거예요.
예. 음, 음.
왜냐하면 그 의문이 풀리려면은 이게 어떤 권력자의 외압이 있었다라는 게 밝혀져야 되고 그 외압을 뭐 공문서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전화로 하거나 뭐 이렇게 막 하는 건데 그러면은 내부 고발이나 양심선언이나 녹취 파일 같은 게 나와야 되거든요.
예. 직접 만나서 하거나. 예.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윤석열 정부가 임기가 지금 거의 사 년 가까이 남았는데 어느 용역사 직원이 이걸 양심선언 하겠어요?
예.
그럼 사 년 동안 정부 용역을 수주를 못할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아, 이게 쉽게 나오지 않는 거겠다.
예.
근데 이걸 파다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왜 종점이 변경됐는지가 아니라 이천십 년에 대통령 처가가 왜 그 땅을 샀는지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예. 어. 첫 출발이 어떻게 되느냐. 음.
네. 근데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음. 아, 그래요? 뭐 자료가 있습니까?
이 대통령 처가가 강상면이라고 하는데 땅이 엄청 많은 거잖아요.
예.
근데 강상면을 종점으로 하는 서울과 양평을 잇는 고속도로의 아이디어가 언제 처음 나왔는지를 막 탄광을 캐다 보니까 저런 게 발견이 됐어요.
음. 자.
김선교 양평군수 누군지 아시죠?
예.
네, 그 김건희 척 여사 일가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에 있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뭐 절친 아니겠습니까?
예. 예. 공흥지구 개발할 때 군수였죠. 예.
그렇죠. 저분이 이천십 년에 출마를 하면서 송파 강상 아이씨 간 고속도로를 건설하겠다.
예. 아하.
저 공약을 제시한 게 처음이더라고요. 강상면에다가 아이씨를 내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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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송파에 대통령의 그 장모가 있고, 그쵸?
그거를 송파하고 연결하는 거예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네.
그리고 지금 강상 아이씨가 지금 그래서 변경한 종점 그쪽 아닙니까?
지금 문제되는 서울 양평 고속도로가 송파랑 양평을 잇는 거고요.
예. 그렇죠.
지금 남양평 아이씨라고 하는 이름으로 강상 아이씨가 만들어져 있잖아요.
음, 어.
저게 이천십 년에 제시됐던 아이디어인 거예요. 그리고 김선교 군수가 그 당시에 저게 군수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김문수 경기도지사 공약에도 똑같은 걸 반영을 합니다.
아하.
그리고 둘 다 당선이 됩니다.
아하.
이천십 년 유월 이일 날.
아하.
그런데 김건희 여사 일가는 언제 이 땅을 매수하기 시작했느냐?
예.
이분들 당선되고 삼 개월 후. 이천십 년 구월부터 뭐 개발도 안 된다고 하고 아직도 가봐도 농지밖에 없어요.
아. 어.
거기에다가 땅을 대량 매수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왜 매수했을까요?
아, 저 당선된 이후 저 공약을 내고 삼 개월 후부터 그 일대 땅을 매입하기 시작했다.
네, 유일한 이유는 추측건데 강상면에 아이씨가 생기고 서울 가는 고속도로가 생길 수 있겠구나.
아, 아하.
김선교랑 김문수가 노력할 테니까.
어, 공약을 일 번으로 걸었으니까.
그 교통 호재를 보고 저 땅을 매수한 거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공, 매우 공교로운 시기네요, 확실히.
네.
예.
그런데 그 이후에 그러면 저 공약은 실현이 됐을까?
예. 예.
단계적으로 보면은 실현이 된 거죠.
단계적으로.
처음에 저 송파 강상간 민자 고속도로는 그 김선교 군수가 경기도에 제출했는데 반려가 됩니다.
예.
아, 이거 뭐 타당성 없어, 경제성 없어.
반려가 되고. 예.
근데 결과적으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남양평 아이씨.
이천십이 년에 양평군이 없는 돈에 영끌을 해서 백삼억 원의 군비를 투입해가지고 남양평 아이씨라고 하는 거를 저 사람도 별로 안 살고,
아, 다른 지자체에서는 너무 비싸다고 해서 저 아이씨를 개설 안 했는데, 어, 당시 김선교 군수 있을 때 양평군에서는 양평군 사이즈에서는 너무 큰 액수를 투입하면서까지 저기 아이씨를 개설했는데, 그러고 보면 중부내륙하고 애초에 공약했던 거하고 그렇게 멀리, 멀리 떨어지지 않았어요, 보니까.
네.
그죠?
이게 어떻게 저 공약이 나온 거냐면 김건희 여사 일가 입장에서 보면은요.
예.
원래 중부내륙 고속도로라고, 고속도로라고 하는 게 이천삼 년부터 추진이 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상속받은 토지 바로 옆에 생겨요. 고속도로가.
예. 근데 진입로가 없어.
근데 그림의 떡이에요.
그렇지.
진입로가 없고 서울도 못 가요. 그러니까 별로 가치도 없어요.
예. 그렇죠.
근데 갑자기 김선교 군수라고 하는 우리 뭐 굉장히 가까운 이런 분이 아, 저기 아이씨도 만들어주고 고속도로도 만들어줄게 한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 강상면 인구가 한 칠천 명 정도밖에 안 돼요. 만 명도 안 돼요.
만 명도 안 되는데 아이씨를 만들었어.
네. 그러니까 대박이니까 일단은 땅을 산 거죠. 근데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이천십이 년에 군비 영끌을 해가지고 아이씨를 만듭니다.
자, 그러면 이천십 년 이전의 그림 한번 띄워주세요.
저거예요.
이때는 고속도로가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네.
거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으니까 고속도로 옆에 땅이 있어봐야 아무 소용없고 시끄럽게만 하죠.
그렇죠. 그림의 떡이죠.
예, 그런데 다시 이제 다음 화면.
다음 화면.
원래는 변경안, 변경안이 있는 그쪽에다가 아이씨를 내려고 했는데 그건 반려가 됐고 대신에 남양, 남양평 아이씨를 개설한 거예요.
네. 네.
그러면서 중부고속도로를 올라탈 수 있게 되었어.
되었죠.
예.
이천십이 년에 그게 신청이 되고 나중에 개통이 됩니다. 십육 년에.
이제는 서울과 연결되는 고속도로만 생기면 다 연결되는 거지.
그렇죠. 이천십 년에 그린 큰 그림이 완성되는 건데 그게 쉽지가 않았어요.
음, 아하,
왜냐하면 강상면은 사람도 잘 안 살고 저기 뭐 차량도 별로 없습니다.
아하, 아하.
근데 저기에 서울 가는 고속도로 종점이 나기가 어렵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천팔 년에 한신공영이라고 하는 회사가 처음 그 안을 냈을 때도 종점은 양서면이었고요.
예.
케이디아이가 이 년 동안 검토한 것도 종점은 양서면이었던 거예요.
왜냐면 저긴 사람 살지도 않고 하니까.
그런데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당선된 바로 직후에 두 달 만에 그 종점이 내 땅 앞으로 옮겨오는 겁니다.
야,
그래서 즉 시간은 좀 오래 걸렸지만 이천십 년에 김선교가 그린 큰 그림, 그리고 이 땅을 샀던 목적이랄까요?
야, 야.
우리가 추측하는 그 목적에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에 그 큰 그림이 완성된 거예요.
자, 이소영 의원의 추정이 매우 합리적이고 시기적으로 딱딱 들어맞아요. 예. 딱딱 들어맞는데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른 추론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자, 다음 시간에 또 이소영 의원 모시고 또 새로 밝힌 내용들 저희가 짚어갈 텐데, 야, 오늘 이야기는 딱딱 들어맞습니다. 이소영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탄광을 열심히 캐고 다시 오겠습니다.